한미약품은 지난 십여 년 동안 연구개발에 약 일조 칠천억 원을 투자하는 등 신약 개발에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당뇨 치료 단일제와 복합 제품을 함께 시판해서 업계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일월 십일 한미약품에 따르면 디피피포 억제제 계열 당뇨 치료 성분 빌다글립틴 단일제와 모든 함량의 복합제 제품을 출시한 것입니다. 디피피포는 혈당을 낮춰주는 지엘피 원을 분해하는 효소로 이를 억제하면 지엘피 원의 작용 기간을 연장시켜서 혈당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디피피포 억제제 계열 당뇨병 치료제 중에서도 빌다글립틴 성분은 우수한 혈당 강하 효과와 함께 저혈당증 등 부작용 발현이 적어서 의료진 처방 선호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메트포르민이 결합된 복합제는 메트포르민만으로 혈당이 조절되지 않은 환자에게 추가적인 혈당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미약품은 당뇨병 치료제 빌다글정 오십 밀리그램과 빌다글립틴의 또 다른 당뇨 치료 성분 메트포르민을 결합한 복합제 빌다글메트정 삼 종을 시판했습니다. 회사 측에 따르면 빌다글립틴 성분 단일제와 메트포르민 복합제 전 함량 제품을 동시에 출시한 국내 제약사는 한미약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한미약품은 자체 합성 신규염 원료를 통해서 빌다글립틴 성분의 수분 안정성을 개선했고, 이를 토대로 기존 제품과 다르게 병포장 형태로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또 단일제인 빌다글정은 기존 제품보다 정제 크기가 작아서 약국 조제와 환자 복약의 편의성 향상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빌다글정과 빌다글메트정 모두 수입 의약품 대비 약가가 저렴해서 장기 복용해야 하는 당뇨 환자들의 약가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한편 건강보험 재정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미약품 우종수 사장은 한미약품의 특화된 제제 기술을 기반으로 출시된 빌다글 패밀리는 의료진과 당뇨 환자들에게 폭넓은 치료 옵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며 발빠른 마케팅을 통해서 당뇨 치료제 시장의 저변을 넓혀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미약품 관계자는 빌다글립틴의 물질 특허 연장 무효 소송에서 일부 승소해 특허 존속기간을 오십오 일 앞당긴 덕분에 이처럼 단일제와 복합제 모든 함량의 동시 시판이 가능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당뇨병 치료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